최태원 회장 어록 다섯 가지. 일. 실패를 두려워 말고 실패를 공유해야 한다. 실패는 멈춤 신호가 아니라 방향을 알려주는 이정표입니다. 진짜 위험한 것은 넘어지는 것 자체가 아니라 넘어진 자리에서 아무런 깨달음도 얻지 못하고 일어서는 것입니다. 이. 변화하지 않으면 도태된다. 변화는 고통스럽지만 생존의 필수 조건이다. 편안함에 안주하는 순간 위기는 시작됩니다. 껍질을 깨는 고통을 감수하지 않으면 병아리가 될 수 없듯 고통스러운 변화 없이는 더 나은 내일도 없습니다. 삼. 감정은 에너지다. 그 에너지를 어디에 쓸 것인가가 중요하다. 분노나 억울함 같은 격한 감정조차도 강력한 연료가 될 수 있습니다. 이 뜨거운 에너지를 남을 미워하는데 낭비하지 말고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동력으로 전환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 사. 에스케이의 구성원은 주인이어야 한다. 직원이 아니라 주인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라. 회사뿐만 아니라 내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누군가 시키는 대로 사는 조연에 머물지 마십시오. 스스로 판단하고 책임지는 내 삶의 씨이오가 되어야 비로소 일과 삶의 주도권을 쥘 수 있습니다. 오. 혁신은 기존의 것을 깨는 용기에서 시작된다. 원래 그렇다는 말처럼 무서운 고정관념은 없습니다. 익숙한 과거와 결별할 용기, 안전지대를 벗어나는 과감함이 있어야만 남들이 보지 못하는 새로운 길을 열 수 있습니다.